아, 근데 고릴라 진짜 완전 안 무서워. 어, 야, 풀이 하트로 났어. 야, 저기 풀 봐봐. 하트 맞지?
어떤 거?
저 밑에 풀 하트 맞지?
어, 맞아.
맞지? 어. 야, 이제 진짜 이렇게 올라가.
뒤로 돌아서 한 번만 해도 뭔가.
고개 들어야지.
그치?
와.
와, 진짜. 어, 물 내려간다. 이게 제일 집중해야 돼. 무서워. 안 무서워.
야, 너무 무서워.
성준이 무섭나 물어봐.
아무도 안 무서워.
안 무섭지?
응.
무서우면 안 무서운 거지.
그래.
난 이렇게도 탈 수 있어. 안 잡아도 돼.
걸어서는 못 오겠다, 여기.
어, 잠깐, 저기 떨어질 거냐?
아니, 아닐 거야. 진짜로 아닐 거야. 아니야, 아니야.
어, 깜짝아. 우리 옛날 집 보러 왔는데.
저 위에 청와대다. 저 뒤에.
잠깐만요, 잠깐만요.
어디? 어, 성준아, 코끼리 저기. 코끼리 미끄럼틀이야.
우와.
콧구멍이 두 개네.
그러게.
대박.
저거를
우와, 저것 봐, 엄마. 옛날.
아니, 저 뒤에.
그런데 이거 왜 이렇게 느려?
저 청와대.
느려야지, 빠르면 좋아.